오세훈 시장이 제일 양아치라는 거예요.
오세훈 시장이 제일 양아치다?
네, 이준석은 취급을 안 해요. 그 친구는 저랑 이렇게 뭔가 논의를 할 상대가 아니다. 걔는 시키는 대로 하는 애다. 그 친구는 얘기를 할 필요가 없다. 애, 애라고 해요. 애라고 했고 토마토한테 가서 썰 풀고 술자리에서 그렇게 얘기한 것에 대해서 경고 차원에서 칠불사 코 파는 사진 영원히 남으라고 하나 던져주지 않았냐?
애다.
그 정도 경고면 됐대요. 걔는. 코 파는 사진으로 영원히 남을 거래요. 이준석이 양아치 아니야. 오세훈이 진짜 양아치라는 거예요. 왜 그러시냐 했더니 시장 선거를 힘들게 치렀는데 자기가 다 도와주고 했는데 사람을 보내서 뭐 돈 봉투 주더래요.
음.
먹고 떨어지라고.
어.
내가 저런 사람 덕분에 당선됐다고 알려지는 건 되게 쪽팔린다. 창피한 일이다. 그러면서 그 사람 보내서 돈을 주더라는 거예요.
어.
자기들 정말 서울역에서 거지같이 진짜, 진짜 국밥 한 그릇 먹고 국밥 값도 제대로 없어가지고 힘들게 왔다 갔다 하면서 선거 도왔는데 그런 취급을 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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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런데 굉장히 분노하셨어요. 이게 믿을 만한 얘기인지는 저는 잘 모르겠어요.
어.
일부는 어쨌든 사실일 가능성이.
예.
구독, 좋아요 감사합니다.